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깨어납시다. 살아납시다. 회복의 은혜와 부흥의 은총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생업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니엘 세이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완주하고 계시죠? <laughs> 예. 선물을 몇 개를 준비해야 되는지 여러분 끝까지 깨어서 완주하시고, 마지막 토요일 날이 조금 문제예요. 토요일 날 알람을 맞추지 못하고 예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가능하면 깨어서 예배하시고 토요일 날은 좀 나와서 예배하셔가지고 여러분 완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라고, 완주한 스티커는 다 붙이신 후에 토요일 하루 행여나 혹시나 빠지신 분들이 있다면 패자부활전 두 번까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두 번까지는 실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세 번까지는 조금 정성이 조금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에 두 번까지 패자부활전을 인정해드리고, 두 번 빠지신 분들은 주제도서를 꼭 읽으셔야지 되고요. 그리고 제 설교를 듣고 읽고 듣는 것으로 여러분 빠진 부분을 보충한 것으로 인정해 드릴 테니 스티커를 다 채우셔가지고 주일날 오셔서 스티커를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선물을 준비하였다가 그 다음 주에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라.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라. 주제도서에서는 두 장에 걸친 말씀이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복음의 감격이 뭘까요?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라. 복음의 감격이 뭘까? 복음의 감격을 알기를 원한다면 먼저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되고 감격이 무엇인지를 아셔야지 됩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 것만으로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과 동행하며 평안하게 안전하게 강건하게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 여러분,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의 그 사실을 믿는 자들마다 천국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며 평안하고 안전하고 강건하고 형통하게 살아가는 거, 이게 기쁜 소식, 복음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감격이 뭘까? 감격이라는 말을 제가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느낄 감자에다가 격할 격자, 격한 것을 느끼는 거예요. 복음 때문에 격한 것을 느끼는 거. 그러니까 복음 때문에 마음속 깊이 느껴 뭉클한 감정이 일어나는 거. 복음 때문에 내 가슴이 막 움투름투름투름투름투름투름 꿈틀꿈틀꿈틀꿈틀꿈틀 심장이 뛰는 것과 같이 복음 때문에 심장이 뛰는 거, 여러분 매우 고맙게 느껴지는 거.
그래서 복음의 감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문에 여러분 기쁨과 평안, 행복과 감사를 느끼며 여러분 그 복음 때문에 내 심장이 뛰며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복음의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 이게 복음의 감격이에요. 여러분 복음 때문에 심장이 꿈틀꿈틀 거리십니까? 예, 옆 사람이랑 또 인사하겠습니다. 깨어납시다. 살아납시다. 여러분 입술이 깨어나야 하늘문이 열리고, 예, 귀가 깨어나야 진리가 들리고. 여러분 복음의 감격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문에 내 마음속에 꿈틀거림이, 심장이 뜀이 이 느껴지는 것, 이게 복음의 감격이라는 거죠. 여러분 문제는 처음 예수 믿을 때는 이 복음의 감격, 신앙생활하고 기도생활할 때는 이 복음의 감격, 주님만 생각해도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주님이 주신 사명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 모르겠던데, 문제는 오랜 세상의 풍파 가운데, 사단의 장난 가운데 이 복음의 감격이 식어지는, 특별히 코로나 기간, 여러분 이 코로나 기간이 아주 중요한 기간으로 인류 역사에 기록될 거예요. 신앙의 역사에 있어서도 이 코로나가 아주 중요한 신앙의 기점이 될 것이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교회가, 코로나로 말미암아 성도의 신앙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신앙을 구별하고 판별하는 기준으로 아마 이 코로나를 사용하시지 않을까. 옆 사람이랑 또 인사하겠습니다. 코로나를 이기는 신앙이 됩시다. 네, 코로나에 넘어지는 신앙이 아니라 코로나를 이기는 신앙. 여러분 성경에는 이 복음의 감격을 소유하며 살아간 생, 그러니까 복음의 감격을 소유하라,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라 라고 얘기를 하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마음이야, 무슨 감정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성경에서 복음의 감격을 소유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여러분 베드로는 구원받은 기쁨과 부르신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예? 아니 구원받은 은혜와 나를 주님이 세상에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불러주셨다고, 이 부르신 은혜가 감사하여 성경 누가복음 5장에 보니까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를 쫓으니라. 여러분 이 베드로가 부르신 은혜가 감사하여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를 쫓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믿음이 떨어졌을 때 다시 주님이 회복하여 주셨고 다시 믿음을 회복하였을 때는 어떤 삶을 살아갔느냐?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베드로는 십자가를 거꾸로 지었다.
십자가를 거꾸로 질 정도로 이 복음의 감격을 품고 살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쫓을 정도로 복음의 감격을 가슴에 품고 살아갔던 사람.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자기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다메섹에서 자기를 만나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니까 일평생 감옥에 갇히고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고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 이 위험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많이 위험이 반복되는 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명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힘, 이게 어디서 왔어요? 복음의 감격이. 많은 사람들은 위험을 당하면, 위기를 당하면 이 복음의 감격이 식어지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은 강의 위험이 있어도 이 강의 위험보다 복음의 감격이 더 큰 거예요. 여러분, 시내의 위험을 당해도 여러분 이 시내의 위험보다 복음의 감격이 큰 거예요. 강도의 위험을 당해도, 형제 동족의 위험을 당해도, 이방인의 위험을 당해도, 그 모든 위험, 아무리 많은 위험이 있어도 코로나의 위험보다 뭐가 더 커요? 복음의 감격이 내 심장을 뛰게 하는, 그래서 결코 포기하지 않게 하는, 여전히 꾸준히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 이 힘이 어디서 있었느냐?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의 감격을 가슴에 품고 살아갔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간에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돌리고자 하는 마음, 이 마음을 품고 살아가니까 아무리 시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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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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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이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여전히 굳건히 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스데반 집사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목사가 아니었죠. 그는 장로가 아니었죠. 성경에 보니까 집사예요, 집사. 아이, 우리가 안수 집사도 아닌데, 우리가 권사도 아닌데, 아이, 우리가 장로도 아닌데, 우리가 목사도 아닌데, 뭐 그게 뭐 특별하고 대단한 거라고. 누구나 다 받는 집사. 근데 여러분, 이 스데반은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셨던 이 집사라는 직분이 너무나 귀하고 감사한 거예요. 자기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그 한 가지 사실만이 너무나 감사하여 여러분, 나아가서 복음 전파하는 삶을 일평생 구별하며 복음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 복음 전파하는 일을 감당하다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오해와 모함, 손가락질과 돌던짐을 당하잖아요. 근데 그 돌을 맞아가며 죽어가면서까지도 여러분 하나님을 탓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오히려 하나님께 제물로 올려드리는, 아니, 죽어가면서까지, 사도 바울도 그렇고 스데반도 그렇고 죽어가면서까지 하나님을 탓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께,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께 제물로 올려드리는 그 힘이 어디서 왔을까? 이 가슴 속에, 이 심장 속에 복음의 감격이 두근두근 쿵쾅쿵쾅 뛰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삭개오는 자기를 찾아오신 예수님 때문에 자기를 친구 삼아주신, 나 같은 사람을 친구 삼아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 감사하여 자기의 소유의 절반을 하나님께 내어놓았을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지도자였던 바나바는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위하여 사도행전 4장 37절 이하에 보니까 자기의 소유를 팔아, 자기의 밭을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내어놓았다. 아니, 교회 부흥과 자기가 무슨 상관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복음의 감격이 가슴 속에 여전히 살아있어서 교회와 하나님 나라 성도를 위하여 자기의 소유를 팔아 하나님 앞에 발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 이 힘, 이게 다 어디에서 나오느냐? 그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복음의 감격의 크기만큼. 복음의 감격이 여전히 내 안에서 꿈틀거리니까, 살아 숨쉬니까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초대교회 당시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던 폴리캅, 그 당시는 감독이고 지금 이야기하면 목사님, 장로님 정도 되시는 분이셨어요. 서머나 교회의 그 감독이었던 폴리캅이 당시 로마가 믿음의 사람들을 박해하고 잡아 죽이려고 할 때 본보기로 이 폴리캅을 잡았어요. 그러면서 이 폴리캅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를 주라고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예수님만 주님이라고, 주인이라고 인정하냐? 너 로마 황제도 주라고 한번 고백해라. 한 번만 로마 황제도 주라고 고백하면 내가 너를 죽이지 않겠다. 그러니까 이 폴리캅이 그거를 안 하고 오직 나의 주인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니까 끊임없이 이 폴리캅을 회유하고 협박하기를, 네가 이 말을 하지 않으면 맹수굴에 너를 던질 것이다. 화형을 시킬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회유하고 협박합니다. 근데 이 폴리캅이 나이가 86세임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형장의 이슬, 화형장의 불꽃으로 사라지면서 마지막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86년 동안 그분을 섬겨왔지만 그분은 한 번도 내게 그릇 행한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내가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부정하고 모욕하고 모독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화형의 불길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스데반과 같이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께 제물로 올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제물이 되신 것처럼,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나도 주님을 위하여 불꽃에 불꽃에 불꽃을 태우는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갚아드리는 삶을 그가 살고 마지막 생명을 바쳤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지금까지 기독교 역사 속에 나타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떻게 그렇게까지 할 수 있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 모든 일들의 동기에 원천에는 뭐가 있었어요? 복음에 대한 감격이, 복음에 대한 감격이 이 심장 속에서, 이 가슴 속에서 여전히 쿵쾅쿵쾅 쿵쾅쿵쾅 살아 숨쉬었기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하고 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본문도 보세요. 로마서 1장은 여러분, 복음의 감격이 무엇인가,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말씀인데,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택정함을 받은 이유가 뭐예요? 1절, 복음을 위하여 내가 택정함을 받은 것이다. 복음을 위하여 내가 택정함을 받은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5절에 보니까 이 복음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다. 여러분, 왜 순종해야 돼요? 복음 때문에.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은사가 너무나 크고 감사하잖아요. 그 어떤 이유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복음의 감격 때문에, 복음에 대한 감사 때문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다. 9절에 보니까 복음 안에서 섬기고, 내가 왜 섬겨야 될까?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섬기고, 여러분, 복음 때문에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이 로마서 1장이 꾸준히 얘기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 그래서 이 복음은 오늘 본문 16절에 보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복음의 감격과 내 가슴 속에서, 내 심장 속에서 꿈틀꿈틀 쿵쾅쿵쾅 복음의 감격이 살아있으면 하나님의 능력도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어느 순간 복음을 들어도 말씀을 들어도 성전에 나와도 믿음의 사람들을 바라봐도 차갑게 식어버린 쿵쾅쿵쾅 거리는 것이 없고, 이 오히려 삐딱하고 부정적인 것이 나타나면 오늘 본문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능력, 이 능력이 식어버린 거예요.
어떻게 지금 살아 있으십니까? 여러분, 성경은 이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실 뿐만 아니라 17절에 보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위기의 시대에 위기를 이길 수 있는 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힘, 이게 어디에서 나와요? 세상이 아무리 나를 흔들어도, 사단이 나를 아무리 흔들어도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아니 흔들려도 다시 돌아와 하나님의 일을 꾸준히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힘, 이게 다 어디에서 있는 거예요? 복음의 감격이 내 심장 가운데 살아 숨쉴 때 이 모든 것들이 감당된다는 것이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 존경하는 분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국외, 국내, 국외에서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은 조지 휘필드 목사님. 조지 휘필드 목사님. 조지 휘필드 목사님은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뭡니까? 녹슬어 사라지기보다 달아 없어지기를 원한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녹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주님 때문에 달아 없어지기를 원한다. 국내에서 존경하는 분이 제가 주기철 목사님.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은 자기 아들을 죽인, 자기의 아들 하나도 아닌 둘을 죽인 그 죄인을 용서하고 자기의 양자로 삼은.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내 아들을 죽인 원수를 내 아들로 삼아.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그 안에 미움보다 복음의 감격이 더 큰 거예요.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설교가 중에 한 분은 옥한흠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 이 옥한흠 목사님은 서초동의 사랑의 교회를 개척하고 제자훈련을, 우리나라의 제자훈련을 만드신 분. 제자훈련을 만드신 분인데, 이 옥한흠 목사님께서 일평생 주장하셨던 것이 뭐냐면 광인론. 광인론이 뭐냐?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하여 미쳐야 한다. 어제 말씀드렸던 미쳐야 한다. 이게 광인론이거든요. 제가 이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라 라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연치 않게 이미 작고하신 옥한흠 목사님의 설교를 2분 50초의 summary한 거를 동영상을 발견했어요. 우리 요거 한번 보시고 넘어가실까요?
아주 바울이 엄격하게 경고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지 말고, 호색하지 말고, 쟁투하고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이거 얼마나 무서운 충고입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를 드나들면서도 잘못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복음을 다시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바울의 심정이 있었던 것입니다. 역사가 오래된 교회일수록 무엇이 죽어 있습니까? 복음이 죽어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교회일수록 복음의 메시지가 너무나 힘을 잃어버린 것을 우리는 봅니다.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한번 깨어져야 될 사람이 교회 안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 그 굳고 교만한 마음이 녹아져야 할 사람이 바로 교회 안에 있고, 예수의 이름 앞에 자기 자신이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는 은혜를 받아야 할 사람이 교회 안에 있고, 예수의 복음이 전파될 때 성령의 역사를 한번 입고 그 안에서 다시 태어나야 될 사람이 교회 안에 있고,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복음이 얼마나 필요한가? 믿음이 좋다고 소문난 로마교회, 믿음이 좋다고 소문난 사랑의 교회, 복음이 얼마나 필요한가? 믿음이 든든해지면 그 다음에 구원의 감격이 옵니다. 의심하던 사람이 믿음이 확고히 서면 구원받은 기쁨이 찾아옵니다. 진리를 깨닫지 못하던 자들이 진리를 깨닫고 그 믿음이 강해지면 구원받은 감격이 마음속에서 솟아옵니다. 복음을 들어라, 복음을 묵상하라, 복음 속에 잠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라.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한시도 잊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너희 눈이 밝아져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 다시 보기를 바란다. 너의 마음 눈이 밝아져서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가까이 다가가기를 바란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랑하는 형제자매 가운데서 많은 분들이 복음으로 다시 태어나야 할 위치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 안다고 하는 마귀의 생각을 뿌리치십시오. 또 그 말한다고 하는 마귀의 음성을 뿌리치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감격이 식어있는 사람들이, 우리 모두에게는 복음의 감격, 구원의 감격을 회복해야 될 절실한 필요성을 우리는 느낍니다. 그와 같은 감격만 지속될 수 있다면 세상 아무리 더럽고 숨막혀도 우리는 넉넉히 이기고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만 보고 그냥 가실래요? 예배만 보고 그냥 나가실래요? 아니요. 그래서는 안 돼요.
여러분, 심장이 뛰십니까? 저는 저 동영상을 보는 순간에 다시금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 내가 잃어버렸던 복음의 감격이, 그새 식어버렸던 복음의 감사가 다시 이렇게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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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충격 주듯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는 것은 다시 복음의 은혜와 축복을 깨달으시고 복음의 감격에 겨워 다시 복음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